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몽어노걸대 권지일 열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웅식사갈, 우더시, 보록산, 회나, 박시연, 어문어, 이 시바가, 수굴주, 비칙, 처거지러, 구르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우와 엔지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웅이 여기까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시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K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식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와 사와 가와 점이 두 개가 있는 이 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웅식사갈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우와 이렇게 엔지 음가가 합쳐져서 웅과 이 시와 K 음가가 표기가 돼서 웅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와 가와 R 음가가 표기가 돼서 웅식사갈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장음의 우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우가 표기가 되고 더와 시가 표기가 돼서 우더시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장음의 우와 이 더와 시가 표기가 돼서 우더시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보와 로와 이 아래쪽에 이 K음가가 표기가 돼서 보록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와 N음가가 표기가 돼서 보록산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 보와 로와 이 K음가가 표기돼서 록이 되고 있어 보록이 표기가 되고 사와 N음가가 표기가 돼서 보록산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호와 이와 N음가와 이렇게 이 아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호이나인데 이제 우리 음가에서는 이렇게 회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호와 이와 N의 음가와 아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 호이나 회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바와 바와 이 K의 음가가 표기해서 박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시가 표기해서 박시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박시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바와 K의 음가와 해서 박이 표기가 되고 시가 아래쪽에 표기가 돼서 박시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이와 N의 음가가 표기돼서 인이 표기가 되고, 이 우리 음가에서는 이제 연으로 이거를 표기를 했습니다. 이와 N의 음가가 표기돼서 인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어와 무와 이 N의 음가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어가 표기가 돼서 어문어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문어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어와 무와 너와 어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어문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와 바와 이 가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자, 이렇게 이제 아래쪽에 이까지 해서 이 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점이 두 개가 있는 표기가 이제 이 대문자의 G의 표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바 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시와 바와 이 대문자의 G의 음가와 아래쪽에 아의 음가가 표기돼서 시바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수와 수와 또 대문자 G의 음가와 이렇게 아래쪽에 우가 표기돼서 구가 표기가 되고, 이 L의 음가가 표기돼서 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쪽에 주가 표기가 돼서 이 수굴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표기로 필체로 보면은 수와 구와 L의 음가가 표기돼서 이 굴과 아래쪽에 주가 표기돼서 수굴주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B와 치와 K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비칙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비칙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 B와 치와 K의 음가가 표기해서 비칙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 처가 되겠습니다. 처가 표기가 되고, 자, 위쪽에 처 그리고 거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처거가 표기가 되고 지와 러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처거 지러가 표기가 되고, 자, 장음의 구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구가 표기가 되고, 자, 여기가 이 루가 되겠습니다. 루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 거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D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 구루것이 이렇게 표기가 돼서 이 처거지러 구루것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처거지러 구루것, 처거지러 구루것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처와 거와 지와 이 러가 표기해서 처거지러가 표기가 되고, 이 장음의 구와 이렇게 루와 거와 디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처거지러 이 구루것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 닉다가 다 닉다가 저녁 되거단 스승 알페셔 사살바여 글웨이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닉다가 이제 저녁이 되거든 스승 앞에서 이 산가지를 이렇게 빼어서 글웨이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 닉다가 저녁 되거든 스승 앞에서 사살바여 글에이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처질순 이 컬투리 굴쿠 비칙 니거니 웍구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처와 지와 이 엘엠가가 표기돼서 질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와 엔엠가가 표기돼서 이렇게 처질선인데 이제 우리 음가에서는 처질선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표기로 보면은 처가, 처가 표기가 되고 지와 엘엠가가 표기해서 질과 서와 엔엠가가 표기해서 처질 이 선, 이 처질선으로 표기가 되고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커가 되겠습니다. 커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엘엠가가 표기가 돼서 컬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투가 표기가 되고 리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장음의 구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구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엘의 음가가 표기해서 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장음의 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컬투리 굴쿠가 표기가 됐습니다. 컬투리 굴쿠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체로 보면은 커와 엘의 음가가 표기해서 컬과 투와 리와 장음의 구와 엘의 음가가 표기돼서 굴과 장음의 쿠가 표기해서 컬투리 굴쿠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비와 치와 K음가가 표기해서 비칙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체로 보면은 비와 치와 K음가가 표기돼서 비칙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니와 거와 N음가가 표기돼서 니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필체로 보면은 니와 거와 N음가가 표기돼서 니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가 되겠습니다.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 자, 이렇게 이가 여기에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이 장음의 우와 우와 이 K의 음가가 표기돼서 이 욱인데 이제 우리의 음가에서는 우억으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장음의 구와 N의 음가와 아래쪽에 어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 웍구너, 우리 음가로 우억구너, 이 욱구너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장음의 우와 이 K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 욱이 표기가 되고 웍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장음의 구와 N의 음가와 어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웍구너, 욱구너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